냠냠. 냐, 집 지위. 이제 기어 민정 성명을 따라 이 엄마 닮아 가고 이렇게, 네. 이렇게 육코더니새끼당 보자 군대 좀야 저기요. 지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? 응, 지랄을 하는데 지랄을 한다고 하도 못 하라고 나보고. 아니, 이런식안된안 몰라요? 조용히요. 더 이상 무넌 꺼져. 짜져 있어. 아니, 싫어요. 왜 해야 돼요? 얘가 지랄을 먼저 했잖아요. 그러면 경찰 신합니다 어쩌라고 요 연방하. <놀람> 그럼 제16조 무작정 욕기 사건에 대한 처벌을 시작하겠습니다. 피고 정 땡땡은 피해자 임 땡땡에게 수많은 욕설과 폭력을 사용했으므로 이에 따라 피고 정 땡땡에게 사형을 선고합니다. 됐구나. あ。